게이밍 모니터 삼십이 인치 시장에서 눈길을 끄는 삼성 오디세이 G5 팔십 센티미터 삼십이 인치 G 오십에프 IPS 게이밍 모니터는 뛰어난 화질과 부드러운 화면 전환으로 게이머들의 만족도를 높여줍니다.
Artlist dot i o.
QHD 해상도와 백사십사 헤르츠의 높은 주사율, 일 밀리초의 빠른 응답속도 덕분에 게임 내 움직임이 선명하고 끊김없이 부드럽게 느껴집니다. IPS 패널로 인해 어떤 각도에서도 선명한 색감과 뛰어난 화질을 자랑하며 에이치디알 텐 지원으로 더욱 생생한 화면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사용자들은 화질이 좋아서 몰입감이 높아지고 반응 속도가 빨라서 게임이 더 즐거워졌다 는 긍정적인 후기를 남기며 화면 크기와 성능에 대한 높은 만족도를 보여줍니다. 게이밍에 최적화된 다양한 기능과 뛰어난 품질로 이 제품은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